강소연 작가. 조국에 대해 비판적인 당신에게 권한다. 조국의 시간이 남긴 질문. 듣기 좋은 노래도 세 번 들으면 귀가 싫어진다는데 2019년부터 100만 건 이상의 보도를 통해 기승전 조국을 들어야 하는 시민의 입장에서 조국은 더 이상 듣기 싫은 노래일지 모른다. 나는 이미 조국은 고유명사가 아니라 일반명사라고 쓴 바 있지만 조국의 시간 돌풍은 우리에게 일반명사 조국에 대한 사회적 환기를 요구한다. 1. 책 논란의 실체. 현재 우리 사회에서 조국, 이하 모든 실명의 존칭 생략, 조국에 대한 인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 1. 조국 구속, 조국 사형이라는 극언을 담은 플랜카드를 버젓이 내걸 정도로 타도의 대상으로 삼는 그룹. 여기에는 자진을 바란다고 했다는 윤석열과 그 지지자, 국민의힘 및 그 지지그룹이 포함된다. 2. 조국에 대한 비판적 인식을 하는 진보진영 일부. 문정부를 민주독재라 칭하는 그룹을 포함 나름 비판정신을 가진 지식인, 조로남불을 외치는 청년세대, 상당수의 언론이 해당된다. 3. 지지자 및 측은지심을 가진 평범한 시민, 책에서 언급한 촛불시민도 포함된다. 출간 전부터 일의 공격과 비아냥은 언론에 광범위하게 노출됐다. 3의 입장이야 정도 차이일 뿐 어떤 마음일지 짐작할 수 있다. 내게 관심은 이 그룹이었다. 구성의 다양성만큼이나 입장도 다채로울 줄 알았다. 소위 조국 사태로 문재인 정부 공격에 나선 일부 진보진영, 지난 재보선 이후 기승전 조국 대열에 동참한 여당을 비롯 저술활동으로 이름을 얻은 지식인이 이 책을 매개로 어떤 메시지를 내놓는가 살펴봤다. 읽지 않은 책에 대해 말하는 법인가? 나는 책을 받으면 비판적으로 읽을 작정이었다. 출간 전부터 언론을 통해 제기된 비판처럼 회고록이라는 형식을 통해 변명으로 일관할 줄 알았다. 진보진영까지 돌아선 이유를 알만한 자의적 해석이나 허술한 논리가 있을 줄 알았다. 그런데 외려 교과서를 읽는 기분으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많은 라벨을 붙여나갔다. 책을 다 읽고 독후감을 적기 전 우선 그동안 지나쳤던 여러 명망가들의 비판을 돌아보았다. 반론이나 공감의 지점이 언급하고 싶어서. 당연히 책을 읽고 비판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책을 읽지 않고 책에 대해 조롱했다. 저술 활동으로 이름을 얻은 진중권과 고종석이 대표적이다.
이미 반문재인 대열에 합류하여 막말을 서슴지 않는 그들이지만 최소한 책은 읽고 비판했겠지 싶었던 것은 물정 모르는 나의 순진한 기대였다. 가지가지한다, 재앙, 복붙, 운운하며 입에 담지 못할 폭언을 퍼부은 건 출간 전의 일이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여러 진보 지식인들이 문재인 정부 비판의 연장선상에서 책에 대해 비난했다. 흥미로운 것은 그들 모두 출간 전 언론의 스피커 노릇을 했다는 점이다. 출간 2주 만에 20만 부 넘게 책이 팔리며 출판계의 신화를 쓰자 이제는 촛불 집회 참가자의 5분의 1 수준이니 대깨문 족바들의 숫자가 그만큼일 뿐이다. 책 사재기를 한다. 인세가 2억이 넘었는데 기부 안 하냐 등 논점을 뒤섞고 변죽만 울리는 새로운 쟁점만 제시됐을 뿐 책에 대한 진지한 얘기는 없다. 급기야 책을 냈다는 사실 자체를 비난하고 중앙일보는 여러 논란을 일으킨 논설위원의 이름을 빌어 출판사까지 공격한다. 전두환, 이명박 회고록 출간 때도 없던 현상이다. 책에서 기소 전 SBS 예고 보도를 지적하며 노무현의 논두렁 시계와 같은 맥락이라고 하니 심지어 노무현 동일시라고 확대 해석하며 다시 조국 공격의 빌미로 활용한다. 2016년 송민순 전 외교장관 회고록이 파문을 일으킨 일이 있다. 2007년 유엔 북한 인권결의안 기권 결정이 노무현 정부가 북한의 의견을 물은 뒤 이루어진 것이라고 주장한 것이다. 당시 유력 대선 주자였던 문재인 민주당 대표가 반박에 나서자 송민순은 내가 거짓말을 했겠냐며 맞섰다. 조국의 시간처럼 근거를 제시하지도 않고 반문하며 논란을 지핀 것이다. 그러나 퇴임한 전직 장관이 유력 대선 주자인 야당 대표와 동일시한 것이라는 논란은 없었다. 조국의 시간을 제대로 읽었다면 나올 수 없는 얘기다. 2. 솔직하게 질문하고 답을 모을 시간. Q1. 재판이 진행 중인데 왜 책을 냈냐? 조국을 계기로 진보는 분열됐고 개인적으로도 그동안 가까웠던 여러 사람과 조국 때문에 멀어졌거나 결별했다. 나는 조국 지지자가 아니다. 박원순 때도 그랬지만 좀 지켜보고 판단해도 늦지 않다는 입장일 뿐이다. 공부하고 일하면서 섣불리 예단하지 않으려 하고 실체 진실에 입각해서 질문하고 반론하려는 태도를 갖고 인간은 편향의 동물이기에 더 선입견에서 벗어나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관점을 견지해야 한다고 배우고 익혔다. 이렇게 지극히 상식적인 자세마저 조국 사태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다.
책에서 후회한다는 언급이 몇 차례 등장하지만 역사는 가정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대목처럼 문재인 대통령의 인사권과 조국 본인의 입각 결정에 따른 평가는 역사의 몫으로 남겨두고 사법 절차를 지켜봐야 한다는 것이 나의 입장이다. 이런 입장만으로 나는 조빠로 지탄받았다. 심지어 조국을 잘 알고 가까운 입장에 섰던 사람들조차 조국이 잘생겨서 좋아한다는 식으로 희화화했다. 나를 아끼는 사람들로부터 괜히 남의 일에 신경 쓰다 총 맞지 말고 페북에 포스팅하지 말라는 충고를 들으면서 피곤해졌다. 멸문지화를 당하는 사람에 대한 최소한의 측은지심마저 문파, 대깨문으로 폄하해버리는 세력 앞에 일색으로 취급받기 싫어 입을 다물게 됐다. 조국 페이스북에 댓글 한번 남겼다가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여러 공격을 받으면서 두려워졌다. 나처럼 학연 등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고자 하는 사람조차 위축되게 만드는 낙인찍기. 유신과 3S 정책을 경험한 이 나라의 역사 속에 너무도 선명한 기시감 아닌가. 2013년 전 구미시장에 의해 공개 석상에서 반신반인으로 추앙받는 박정희에 대해서도 유신독재를 주장하는 측에서조차 공과가 있다며 공을 이야기하는 시대다. <coughs> 균형적 인식을 가져야 한다는데 사회적 공감대가 있기 때문일 것이다. 집권 여당인 민주당 대표 송영길은 조국 사태에 대해 사과했다. 그런데 정작 2019년부터 100만 건이 넘는 언론 보도 속에 조국 일가는 물론 지인들까지 100건이 넘는 압수수색을 실시한 결과의 초라함에 대해 반성은커녕 최소한의 기계적 균형으로 지적하는 보도조차 없다. 책에서 인용한 한겨레 기자의 글 역시 대부분 신문이 아닌 인권 소식지에 실렸다. 언론은 집 앞에서 뻗치기 하고 압수수색 중에 희낙낙거리며 메뉴만을 확인할 뿐 조국의 입장을 객관적으로 전하거나 쟁점을 진단하지 않는다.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검찰의 자기 모순이나 최성해 등 증인의 조국 일가에 유리한 진술은 인용되지 않는다. 게이트가 될 것이라던 사모펀드 무죄는 사실관계가 바로잡히지 않은 채 나무 위키에 적혀있듯 여전한 의혹으로 돈 많은 강남 좌파 고위공직자가 강남의 빌딩까지 사려고 한 욕망의 화신 키워드로 인식되어 있다. 기울어진 운동장 정도가 아니라 유보적 관점조차 문파, 조빠로 낙인 찍히는 현실에서 조국은 책 이외에 어떤 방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가. 살아줘서 고맙다는 생각이 책 속에 담긴 것처럼 비단 친구나 지지자들만의 생각일까. 대놓고 자진을 바란다는 공포와 일련의 소송 과정 속에서도 정신줄을 놓지 않고 책을 써낸 정신승리에 측은지심이라도 갖는 것은 그에 대한 비판적 입장과는 별개로 인간다운 세상을 원하는 진보주의자의 마땅한 태도 아닌가.
진술 거부가 비난받을 일인가? 미국의 사회심리학자 캐롤 테브리스는 역사는 승리자에 의해 쓰여지지만 그 희생자가 회고록을 쓴다고 했다. 조국의 시간이 딱 그렇지 않은가? 언론과 야권에서는 법무부 장관을 지낸 자가 검찰 조사 때는 진술을 거부해놓고 책을 통해 변명한다고 질타했다. 진중권이 조국은 공부도 잘하고 키도 큰데 그럴 경우 성질이라도 나빠야 신은 공평한 거지만 너무 착하다고 한 것처럼 조국은 이 와중에도 너무도 착하게 페이스북에 책 페이지까지 언급하며 착실하게 답을 했지만 나는 관점 자체가 시대착오적이고 반인권적이라고 생각한다. 더불어 우리가 얼마나 검찰공화국에 길들여졌는지를 방증하는 하나의 사례다. 책의 표로 언급되어 있지만 OECD 국가 중 가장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고 있는 한국 검찰의 전행에 피해자로서 대응할 수 있는 권리가 진술 거부권이다. 인권 감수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해야 할 사안이다. 그동안 검찰의 조사가 얼마나 자의적인지, 전직 대통령도 재벌 회장도 검찰 조사 과정에서 자진할 만큼 얼마나 강압적인지 알려진 내용만으로도 경악을 금치 못할 수준이다. 노무현을 잡아들일 때 검찰이 득의만면하던 웃음을 잊을 수 있는가? 책을 읽어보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도 얼마나 시달리는 구조인지 알 수 있는데 검찰에서 이를 비난의 도구로 삼는 일은 무식하거나 무도한 거다. 조국은 본인과 가족 일가가 수많은 재판에 연루되어 있는 이 민감한 시기에 책을 냈다. 검사 출신 조응천의 말처럼 괘씸죄에 걸릴 수도 있음. 이런 반헌법적 발상을 공공연하게 거론하고 보도된다는 사실 자체가 검찰공화국을 넘어 사법정의를 묻게 한다. 뻔히 여러 논란이 예상된 상황에서 책을 내고 법학자로서 전직 법무부 장관으로서 기소된 혐의에 대해 최종 판결이 나면 나는 승복할 것 88쪽이라고 공언했다. 서울법대 최연소 입학, 최연소 교수가 된 명민한 사람이 기록을 남기는 행위가 자신과 일가의 재판 과정에서 자칫 자승자박이 될 수 있다는 위험성을 헤아리지 못해서 책을 냈겠는가. 이보다 더한 족쇄가 어디나. Q2. 하필 대선을 앞두고 책을 내서 판을 흐리나. 길어서 다음 편에 계속.